안녕하세요. 부동산연구소 집랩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 재개발 재건축 투자할 때 제발 이런 물건은 피하자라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해야 할 물건과 재개발 재건축 투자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은 바로 재건축 조합 설립 이후 매수하는 물건입니다. 도시정비법 제삼십구 조 제이 항을 보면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 정비구역에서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조합원의 자격이 승계가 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조합 설립 이후 해당 구역의 아파트를 매수한 사람은 조합원이 될 수 없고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재건축 아파트를 사는 것은 몇 년 후에 새로 지어질 아파트를 받으려는 것인데 현금 청산이 목적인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하려면 정비구역이 지정된 후에 추진위 단계에서 매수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 이후 매수하는 물건입니다. 이 재개발 또한 도시정비법 제삼십구 조 제이 항을 보면 투기과열지구 내 재개발 정비구역에서는 관리처분 인가 후에는 원칙적으로 조합원의 자격이 승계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해당 구역의 재개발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한 경우에도 현금 청산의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재개발 구역 내에서 새 아파트를 온전하게 분양받으려고 한다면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구역 물건을 매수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지분을 쪼갠 매물입니다. 재건축 정비구역의 경우 대개 아파트 밀집지역이어서 권리관계가 비교적 단순합니다. 하지만 재개발구역은 단독주택, 다세대, 나대지, 무허가 건축물 등이 혼재되어 있어서 권리관계와 조합원의 지위 여부가 매우 복잡합니다. 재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소위 말하는 지분 쪼개기를 통해 조합원 수를 늘리는 편법이 많이 발생했었습니다. 조합원 수가 늘어나면 사업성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떤 재개발 구역은 아예 사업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부작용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 이월 육일 도시정비법의 권리산정 기준일을 마련해서 지분 쪼개기를 방지하고 사업성 저하로 인한 정비사업 자체가 좌초되는 것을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은 분양권을 받을 수 있는 부동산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시 조례의 경우 이천십 년 칠월 십육일부터 현재까지 권리산정 기준일을 기준으로 분양 대상자가 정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A구역의 경우 이천사 년 유월 이십오일 정비구역 지정이 고시되었는데 사업이 지지부진해지면서 중간에 행위 제한이 잠시 풀린 기간이 있었고 이때 신축 빌라가 많이 생겨났을 경우 재개발 물건을 매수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도정법 제칠십칠 조 사 호 나대지의 건축물을 새로 건축하거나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다세대, 그 밖에 공동주택을 건축하여 토지 등 소유자의 수가 증가하는 경우에 해당하는 사례인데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재개발 구역의 조합원 매물을 매수하려는 경우에 반드시 정비구역 지정고시 등의 권리산정 기준일과 소유권 보존일 등의 공부상 권리관계를 확실히 파악한 다음 계약을 진행해야 하고, 계약 시 특약에도 본 부동산은 땡땡 재개발 조합의 분양대상 조합원에 해당하는 매물이며 조합원 분양 자격이 없을 때에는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과 기타 매수인의 재산상의 손실에 대한 배상 책임이 있다 등의 조항을 반드시 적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과소토지입니다. 재개발구역 안에 주택은 없고 토지만 소유한 자가 토지의 면적이 일정 면적 이상이면 조합원 입주권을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를 보면 나대지 삼십 제곱미터 미만을 소유한 자는 조합원 입주권을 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 삼십에서 팔십구 제곱미터의 토지를 소유한 사람이 무주택자이면 조합원 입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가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주택 소유 여부와 상관없이 조합원 자격에 문제만 없으면 조합원 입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자금이 적어 기준에 미달하는 과소토지를 매수할 경우 재개발 지역에 투자하는 최종 목적지인 아파트를 분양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에서 투자 물건을 매수할 때 꼭 피해야 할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재개발 재건축 투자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재개발 재건축 시리즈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 이 동네 재개발된대 와 같은 소문만 듣고 묻지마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운이 좋아서 수익을 얻는 경우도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운일 뿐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할 때는 적어도 제가 설명드릴 세 가지 정도는 기억하고 고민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고위험 고수익 투자이다. 모든 투자가 그렇듯 투자 가능한 금액에 따라 투자할 수 있는 대상물의 범위가 달라질 것입니다. 지역에 따라 어느 정도 차이는 있지만 보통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투자하려면 최소 몇억 이상이 필요합니다. 물론 사업의 진행 단계와 지역에 대한 사람들의 선호도, 부동산의 종류에 따라 투자 금액의 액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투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의 부동산을 사는 것이어서 일반 부동산에 비해 고위험, 고수익의 투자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자칫 시장의 흐름을 잘못하면 의도치 않게 자금이 묶이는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 바로 지금과 같은 부동산 시장 상황입니다. 단타성 투자보다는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은 묶여도 자신의 경제활동에 지장이 없다고 판단되면 그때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나만의 타이밍을 정하고 투자하자. 재개발 재건축은 구역이 지정되고 새로운 아파트가 건설돼서 입주하는 시점까지 빨라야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걸리고 진행 단계마다 계단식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진행 단계에 관한 설명은 재개발 재건축 시리즈 두 번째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구역 지정, 추진위 설립, 조합 설립, 사업 시행 인가, 관리처분 계획 인가 등의 시점에 단계별 가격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즉, 해당 정비사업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보유하면서 최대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지만 중간에 들어가서 사업이 마무리되기 전에 나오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직접 수익성을 철저하게 계산해 보기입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전문가의 컨설팅을 받는 것도 좋지만 본인이 직접 객관적으로 수익성을 따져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공부가 필요하겠죠. 재개발 재건축 기본적인 공부와 수익성 계산은 시리즈 영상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최소한 해당 물건의 감정평가의 비례율, 권리가액, 사업 진행 속도 등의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스스로 수익성이 어떤지를 판단할 수 있고 직접 객관적인 판단을 통해 투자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시리즈는 이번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하고 앞으로 더 유익한 부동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